안녕하세요. 초간단 자바 이현석입니다. 12번째 챕터 강의 시작합니다. 12번째 챕터는 데이터의 연결고리 map인데요. map이라는 자료형은 리스트나 set과 같은 컬렉션이지만 리스트나 set보다는 조금 더 복잡한 자료형입니다. 이 map의 특징으로는 키와 값을 가질 수 있는 쌍들의 목록이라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데요. 예를 들어서 단순한 전화번호 목록이라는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리스트나 set을 사용하게 된다면 전화번호밖에 저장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전화번호가 누구의 전화번호인지를 알 수가 없겠죠. map을 이용하면 키에는 이름을, 값에는 전화번호를 저장함으로써 이 전화번호가 누구의 전화번호인지에 대한 관계를 성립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실습을 통해서 이 map의 사용법을 익히고 이 과정을 통해서 map이 어느 곳에 사용될 수 있는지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페이지에 있는 학습 목표와 주요 용어들 한 번씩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바로 실습 들어갈 건데요. map이란 것은 키와 값으로 이루어진 쌍의 목록이라고 얘기했었죠. 영한 단어 사전을 예로 들면 지금 보시는 이미지와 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키로 영단어가 사용되었고 값으로 한글 단어가 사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이 map을 선언하기 위해서 당연히 대문자 M으로 시작하는 map을 타이핑하시고 java.util 패키지 안에 있는 map을 선택한 뒤에 엔터, 그리고 map도 generic 타입인데 리스트와 set과 조금 다른 것은 키로 쓰일 타입과 값으로 쓰일 타입 두 가지를 모두 명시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번 키로도 문자열을 쓰고 값으로도 문자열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map이란 변수를 선언하고 이번에도 역시 new 키워드를 이용해서 map을 생성하는데 map도 리스트나 set과 같은 일종의 껍데기이기 때문에 array list나 hash set 같은 별도의 구현체를 생성해줘야 하는데 map의 경우는 hash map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map을 사용할 준비가 되었으므로 map의 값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 텐데요. map의 값을 넣을 때에는 이미지 하단에 보이는 것처럼 put이라는 metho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put의 첫 번째 인자로 키를 입력하고 두 번째 인자로 값을 입력하게 되면 map에 이렇게 키 값 쌍이 하나 추가되게 되는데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한 단어 사전이라고 가정하고 변수명을 map에서 dictionary로 한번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ut method를 이용해서 치킨이라는 키에 닭이라는 값을 넣고 hippo라는 키에 하마라는 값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dictionary를 그대로 출력하면 치킨은 닭, hippo는 하마라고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리스트나 set과 다른 것은 치킨은 닭이다 라는 어떤 관계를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데이터가 목록으로 들어가 있다면 이 데이터를 가져다 쓸 방법이 필요하겠죠. map에도 리스트와 같은 get이라는 method가 존재하는데 이 get의 첫 번째 인자로 키를 입력하게 되면 그에 해당하는 값을 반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를 참고하시고요. 바로 dictionary.get을 사용해서 치킨이라는 키에 대한 값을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이 잘 출력되었죠. 만약 book이라고 하는 이 dictionary에 없는 단어를 키로 사용했을 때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null을 반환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에 착안해서 사용자가 입력한 영단어를 한글로 번역해주는 영한 단어 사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캐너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사용자로부터 문자열을 입력받고 dictionary의 get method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입력한 문자열을 키로 사용해 한글 단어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판단이 필요하겠죠. 만약에 한글 단어가 null이라면 사전에 단어가 존재하지 않는 거겠죠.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사용자가 입력한 영단어에 대한 한글 단어를 출력해 줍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치킨을 입력했을 때에 치킨은 닭입니다 라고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한번 book이라는 없는 단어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존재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라고 잘 출력되죠. Map에도 리스트나 set과 같은 목록의 개수를 반환하는 사이즈라는 method가 있는데요. 한번 프로그램 시작 시에 몇 개의 단어를 가지고 있는지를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 개의 단어가 있다고 잘 출력이 되고요. 데이터를 넣는 기능이 있으므로 당연히 빼는 기능도 있어야겠죠. 여기에는 두 가지 정도의 방법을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방금 사전에서 키에 해당하는 값이 없을 때 null을 반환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이를 생각하면 put method를 이용해서 특정 키의 값을 null로 바꿔주는 것으로 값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조금 문제가 있는데요. 값을 제거했지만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여전히 두 개의 단어가 있다고 출력이 되고 제거했던 치킨이라는 키를 입력했을 때 값을 제거했으므로 사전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메시지가 출력되죠. 결국 번역할 수 있는 단어는 한 가지뿐인데 두 개의 단어가 있다고 출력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확실하게 키까지 삭제하기 위해서는 remove라는 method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remove의 인자로 키 값을 입력하게 되면 그에 해당하는 키와 값이 모두 삭제되게 됩니다. 치킨을 제거하고 실행했을 때 이렇게 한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라고 출력이 되고 치킨이란 단어는 사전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또한 map이 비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isEmpty라는 method를 제공하는데요. isEmpty는 map이 비었다면 true를 반환하고 비어있지 않다면 false를 반환하는 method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map이 비어있다면 단어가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출력해주고 그렇지 않다면 몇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출력해 주도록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어를 모두 삭제했을 때 단어가 하나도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이 되고요. 이 경우에는 system.exit 같은 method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그대로 종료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는 map을 반복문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map은 리스트나 set과는 달리 값만을 저장하는 것이 아니고 키와 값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키의 목록만 가져오는 방법, 그리고 값의 목록만 가져오는 방법이 별도로 있습니다. 잘 보시면 반환 타입이 컬렉션이라고 하는데요. 컬렉션은 set과 리스트의 아버지쯤 되는 타입으로 거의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keyset이라는 method를 이용하면 키의 목록만 가져올 수 있고요. 문자열 목록을 가진 컬렉션 타입의 keys라는 변수를 선언해서 키 목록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스트나 set과 동일하게 이 컬렉션을 forEach문에 적용할 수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아까 remove를 이용해서 단어를 모두 지웠으니 단어가 하나도 없다고 출력이 되네요. remove method 사용한 곳을 지우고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두 개의 단어가 있고 각각의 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키를 알고 있으면 값도 가져올 수 있겠죠. forEach문 안쪽에서 dictionary의 get을 이용해서 키 값을 넣어 한글 단어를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과 하마가 잘 출력되고요. 이번에는 values를 사용해서 값들의 목록을 출력해 볼 건데요. keys라는 변수명은 values가 다 어울리므로 values로 변경하고 이 값은 영어가 아니고 한글 단어죠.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 값들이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entrySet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entrySet이라는 것은 set을 반환하는데 잘 보시면 set이 가지고 있는 타입이 entry라는 것이죠. 이 entry는 map에서 가지고 있는 키 값쌍 하나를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entrySet을 호출하면 컬렉션이 아닌 set을 받아야겠죠. 그리고 set에 가지고 있는 값은 entry라는 타입이고 java.util.map 안에 있는 entry입니다. map.entry 또한 키의 타입과 값의 타입을 명시해 줘야 되고요. 우리의 영한 단어 사전은 문자열 키와 문자열 값을 가지고 있으므로 string string을 넣어주고요. 변수명도 entries로 변경하겠습니다. forEach문 안에서 사용될 요소의 이름도 entry로 변경해주고요. 타입도 entry의 string string으로 변경해주는데 map.entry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entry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냐면 entry의 getKey라는 method를 호출해서 키값을 가져올 수 있고 getValue라는 method를 호출하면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키 값 쌍을 출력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사전의 내용들이 모두 다 잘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리스트와 set을 배우면서 사용했던 것들과 굉장히 비슷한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갔는데요. map이 키 값쌍으로 이루어진 목록이다라는 사실을 잘 이해하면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겁니다. 뒷페이지에 있는 연습 문제는 앞에서 배웠던 것들과 조합해서 사전 파일을 만들고 이 사전 파일에서 내용을 읽어 영한 단어 사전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건데요. 한 번씩 실습해 보시고 map이라는 자료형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12번째 챕터 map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마지막 챕터 움퍼스 사냥 게임 만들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